안녕하세요. 라리라리의 리예요. 겨울방학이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우린 올랜도에 왔어요. 저녁 배불리 먹고 언니랑 수영하러 나와서 3시간 넘게 놀았어요. 엄마가 일찍 일어나야 한다고 들어가자고 들어가자고 했는데 몰라요. 그냥 놀아요. 수영은 언제 해도 좋아요. 아기 보거라 그런가 봐요. <laughs> 더 오래 놀고 싶었지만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early entry인지 뭔지 해야 된대요. 드디어 아침이 됐어요. 리조트에서 수상택시 타고 5분도 안 갔는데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도착했어요. 이게 그 유명한 유니버셜 스튜디오 포토존이래요. 포토존에서 사진 많이 찍고 early entry로 입장했어요. 언니랑 아빠가 해그리드의 motorbike 타야 하는데 그건 Express Pass가 안 된다고 해서 일찍 일어나서 갔는데 early entry로 들어와도 이미 대기 시간이 135분이래요. 헐. 우리는 여러 번 고민하다가 motorbike를 과감히 포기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해리포터를 탔는데 와! 한국 놀이동산 어트랙션 타다가 유니버셜 어트랙션 타보니까 진짜 와, 엄청나요.
호그스미드에서 마법봉으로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하면서 한참 놀고 해리포터와 친구들이 좋아하는 허니주크도 들렸고 그 후로도 마법봉 가지고 한참 놀았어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주라기 파크로 가서 아빠랑 언니는 벨로시코스터를 탔어요. 저는 뭐 했냐고요? 엄마랑 둘이 아이스크림 먹고 캠프 주라기에서 신나게 놀았어요. 물싸움도 했는데 홀딱 젖었지 뭐예요. 그러고는 킹콩을 탔는데 언니랑 저는 무서워서 계속 눈 감고 있었어요. 아빠한테 킹콩 영화에 대해 들었는데도 킹콩이 너무 무섭더라고요. 진짜 같았어요. 아빠랑 언니는 두들리도 탔는데 물에 흠뻑 젖었어요. 후름파이드 같은 거라나 뭐라나? 그 후로 헐크랑 스파이더맨도 탔고 이제 우리는 급행열차 타러 가요. 호그스미드역에서 유니버셜 스튜디오 플로리다로 가는 호그와트 급행열차를 탔어요.
열차가 드디어 출발해요. 부엉이 부엉이. 한참 창밖을 넋놓고 보고 있는데 론의 쌍둥이 흔들리네요. 문 밖에서 헤르미온느와 론, 해리포터가 이야기를 하는데
Did you really have to do that?
Honestly, Ron, they're just sweets.
진짜 같아서 정말 신기했어요. 킹스크로스역에 도착해서 마법부에 라리라리가 도착했다고 전화도 해봤어요. 다이애곤 앨리 가서 구경하고 쇼핑도 했고요. 그링고트 은행 꼭대기에 용이 불 뿜는 것도 봤어요. 제가 해리포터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았어요. 집에 가서 영화 다 봐야겠더라고요.
나이트버스 기사님이랑 사진도 찍고 얘기했는데 shrunken head가 비앙카라고 해서 진짜 놀랍고 무서웠어요.
Bianca.
캉앤쿠도스랑 심슨이랑 트롤 타고 파피공주와 사진도 찍고 이동하다가 퍼레이드 라인에 갇혀서 강제로 퍼레이드 구경했지 뭐예요? 미니언즈 타고 난 뒤에 엄마랑 언니는 지쳐서 더 이상 안 타고 아빠가 트랜스포머 같이 타자고 같이 타자고 해서 같이 탔는데 너무 무서워서 울었어요. 그래서 우리 언니가 나를 위로해주면서 아빠 혼내고 있어요. <laughs> 올랜도 첫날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우리는 9시가 넘어서 저녁 먹으러 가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서 기절했어요. 그래도 정말 좋다! 다음 편 디즈니에서 또 만나요. 안녕!